안녕하세요. 살림하는 남자 봉티입니다. 오늘은 내돈내산 제품 쿠진아트 딥프라이어에 대해서 리뷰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아이들 간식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구입한 튀김기. 정말 꼼꼼하게 포장되어 왔어요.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 전원 표시, 온도 예열 표시 등, 그리고 온도 조절을 다이얼로 편하게 작동 가능해요. 다음은 구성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튀김 바스켓 그리고 손잡이, 기름 담는 유조통, 본체와 모두 분리되어서 세척하기 편리해요. 아래쪽은 고무 패킹으로 되어 있어 미끄럽지 않아 좋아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열선은 물에 담그면 안됩니다. 튀김 바스켓 손잡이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저는 이 뚜껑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방팔방으로 튀긴 기름을 막아주니깐요. 기름에 직접 튀겨보았습니다. 유조통에 기름이 넉넉히 들어가요. 음식에 따라 알맞는 온도로 맞출 수 있어요. 열선으로 인해 기름이 달아오는 게 보이시나요? 적정 온도가 되면 초록불이 켜져요. 기름도 튀지 않고 노릇노릇 골고루 잘 튀겨져요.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